제가 다시 더 재미있는 걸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어제는 평화공원에 가봤어요. 오늘은 재미있는 곳을 와봤는데 한번 신나게 놀아볼게요.
태리야, 평화공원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라면이요.
라면. 그렇구나. 자, 여기 반석 어린이공원에서 놀아보자. Go go go!
고고싱!
고고싱! 태호도 이거 해보자. 이거 해봐, 이거. 응, 그렇지. 또, 응. 태호도 해봐. 그렇지. 그렇지. 나 누나 따라서 가보자.
안녕.
아유, 아유, 아유.
여기에는 전등이 있어요. 야! 줄타기 해볼게요. 하하하, 나는 해적이다.
제발.
난야, 뭐하나?
점프, 점프, 점프.
해달래. 손을 잡고 뛰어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태리야, 말을 해야지. 말 안 하면 어떡해.
이거 대사는 안녕이네.
아, 제발. 그거 아니야, 진짜. 지금 오늘 아니야. 하얀 쫄바지 입고. 태호, 아, <laughs> 탔어요.
어, 뜨겁다.
해를 받아야지. 아유, 긴팔을 벗어. 응?
그래, 밀어줘.
어, 알았어. 지금 유튜브 계속 찍는 거야.
밀어?
네.
태호도. 태호도 타, 그네 타. 올라가, 그네. 그네 탄대, 안 쳐달래.
하나,
될 거야?
둘, 셋.
엄마는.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놀아봤는데 다음에 더 재밌는 걸 들어요. 안녕.